<laughs> AK 할게요. 아니, 나 개자승 너무 노잼이라 못하겠고. 화장실 좀 다녀오겠습니다.
전력을 준비하셨습니까? 돌아오셨군요. 밖은 좀 어떤가요?
그럼 뭐 8턴 되면 카드가쇼 당해서 뒤지고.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
15,000이면 나보다 훨씬 많이 깎여야 될 거 아니야? 점수가. 나도 지금 개 많이 깎이는데. 좋긴 해. 좋긴 한데 그냥 밤 시작할게요. 바보. 바보 삽시다.
물 한 잔 마실래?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지 않았어요.
쌍사부가 좋은데 순방 느낌으로 하면 안 된다니까. 나 아까 공동 3등가 했는데 점수 떨어지는 거 먹어?
소질이 있으시군요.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
까비. 실수구나. 아니 존나 세. 자유식 남았어요 체력이. 그리고 설거지 당했어요. 오른쪽. 턴 먼저 하는 게 맞았구나. 여기 어떻게든 버프 주고 싶어서 이렇게 했는데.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아니 이거 업하고 그냥 기계나 찾아보죠. 이거 버리고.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이거는 좋지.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점수 0점 패치 이후로 아니 1등을 절대 못 찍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게 그러니까 0점 패치 이전에는
분명 이길 수 있을 거예요.
항상 1등을 노려왔거든. 운 좋으면 1등 찍고 그런 거야. 근데 점수 패치 되고 나서 아니 그냥 이게 1등이 넘사니까 뭐 방법이 있는 건가? 아, 모르겠네. 아니 절대 못 찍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드는데 어떡해. <clears throat>
쏟아버렸어.
약간 이해가 안 되는 저 점수를 어떻게 찍지라는 약간 이해가 안 되는 뭐 그런 느낌이 좀 있어요. 좀 아쉽네. 안 간 게 어디야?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
레벨업 찍어도 되지 않나? 얘 레벨업 찍으면 나도 레벨업 찍을게요. 안 찍네. 이러면 나도 안 찍어.
차 한잔 하겠어?
레벨업이 빨라서 그렇게 막 이득 볼 건 없으니까. 최대한 세게 가면서 갑시다. 망했는데? 미라 망했어.
쏟아버렸어.
체력이 일단 23이고요. 필드 별로 안 세고요. 레벨업도 못 찍었어요, 이번 턴에.
쏟아버렸어.
몰라, 나도. 미라 망했어. 여기서 업을 찍었어야 되는데. 체력 관리가 왜 이렇게 안 된 건지 모르겠다만.
소질이 있으시군요.
뭔가 개잘 풀렸네.
마침 필요하던 하수인이군요.
빅송고니까지 나오면 대박. 까비.
항구 정신이 불끈 솟는군요.
손해보진 않네. 그러니까 점수 못 올리겠어. 너무 어려워. 아, 얘 지는 거 좀 어이없겠다. 얘도 센데.
쏟아버렸어.
그냥 내가 너무 세서 이겨. 치네. 뭐야, 미라가 이겼네. 발견을 봤구나.
소질이 있으시군요.
그롤. 이걸로 뽑을만 하지. 빅송고니 같은 거. 이렇게 말이죠.
내 방패는 이것들은
얼고야지. 당연히 얼고야지. 절단기밖에 없잖아요. 이거 주전자 가져오면 좋긴 하겠다. 그럼 약한 도발 만들어주는 게 이득일 때가, 아, 못 싸웠다. 개못 싸웠다. 진짜 최악으로 싸웠다. 진짜 너무 못 싸웠다. 이거는 괜찮은데? 근데 나쁘지 않아요. 이거까지 잘라주면 솔직히 이 정도 맞는 거긴 하니까 원래. 이거까지 잘랐으면 좋았는데. 이건 뭐야? 히라마드가 센가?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더 페어를 챙길까? 챙기죠.
나는 진정한 시간의 끝을 목격했다.
둘 다 버리고.
학살을 시작.
분위기 좋은데? 차 한잔 하겠어?
컵까지 발라줄게요. 그리고 의식술사 하는 게 좋긴 한데, 아, 이게 블리자드라 내는 게 맞는 것 같아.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이 정보를 못 믿어. 아, 족박이 진짜 언제 고치냐. 고쳐줄만 하지 않나? 없네요. 이러면 낸 게 오버플레이인데 블리자드라 어쩔 수 없어. 최대 2환카까지는 계산해야 돼요. 그러니까 최대 2환카. 그러니까 환카를 받는데도 불구하고 환카가 표시가 안 되는 버그가 있어요. 그것 때문에 죽은 게 좀 있어서 마이에브만 그런 줄 알았는데 패치워크도 그 지랄 하더라. 레벨도 표시 제대로 안 될 때 있는데 레벨은 솔직히 별로 없거든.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근데 환카 버그가 좀 에바마여서 이거 페어는 챙길 필요 없죠. 그냥 비순권이나 이런 거나 찾읍시다. 모듈은 너무 좋고. 잠깐만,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이거 얘까지야 딱 돈이잖아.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그죠?
날 청소해버리겠어.
1.0만 그런 거 아니에요. 그냥 그 버그 다 있어.
분위기 좋은데?
아, 뭔지 모르겠는데 이런 데 가고 있네. 카드값이 없으니까 진짜 편안하긴 하다. 원래 이쯤에 카드값이 막 왕창 돌리네 있어야 되는데 편안하네. 그리고 얘도 세다. 표시자가 왕금이네. 개잘 싸웠다. 진짜 이보다 더 잘 싸울 수가 없다. 진짜 미친듯이. 는 아닌가? 잘 싸웠어, 잘 싸웠어. 존나 잘 싸웠어. 아, 아니네. 2000보가 아무것도 못한 게 좀 에바긴 했어요. 좀 아쉽네.
힘든 싸움이었나요?
하방금 됐네.
잘 추스르고 다시 해보시죠.
업은 해야 되는데. 그럼 발견 먼저 봐. 발견으로 절단기가 나오면 레벨업을 찍는 거고, 이렇게 되면은, 아, 그러면 이렇게 하자.
가까이 와서.
이것까지 팔아서 reroll 쳐보자.
하하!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주죠? 이거 생모듈 하죠. 별로인 것 같아. 얘 뭐야? 버그 아니야? 민호만 어떻게 두 번 만나? 말이 안 되잖아. 나간 것 같은데 이거? 지금 3명 남은 거 아니야? 그래서? 3명 남은 거 같은데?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고민된다. 육발, 영능 다 좋아. 아, 네, 이것만 보면 못 참겠어. 아, 좋아요. 이거 하면 이득 봤다.
이야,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
육발 황금.
그 하수인을 고용하면 황금 하수인을 얻을 수 있겠군요.
좋습니다.
시작하지.
신령으로 돈이나 벌까? 신령으로 돈.
여기 필멸자가 올 것이 아니다. 얼어붙은 바람이 날 인도한다.
운명과 행운.
엘리자 페어라 좀 고민했는데. 아니, 바란 여기, <laughs> 바란 여기 터졌네. 약간 어지러워. 아, 여기 신형 파밍 오지게. 흉합체 안 나와. 바란이 어떻게 여기 터지냐? 이거 위험하다. 신형 안 터질 수도 있겠다. 대박. 오, 좋아요. 흉합체? 눈 없네. 못 죽이지. 못 죽였다. 라팜 나간 것 같아. 라팜 이거 버그로 나간 것 같고요. 다크문이랑 싸우게 되는데 얘는 그냥 무조건 이길 것 같고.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봐볼까? 흉합체 찾는 게 중요하긴 한데 이걸로 보는 건 좀 공짜 버프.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
이건 못 참지. 이거 버리죠. 약간 위로 좀 치고.
라팜 나간거 버그면 1등 해도 2등 아닌가요?
아, 근데 그거 점수는 제대로 줘요. 다행히도. 고맙습니다. 1,000원. 점수는 그대로 줘가지고 괜찮습니다.
분위기 좋은데?
어차피 할 거 없거든. 얼마. 야, 이거 카드가 없으니까 그냥 게임이 너무 클린하네. 어? <laughs> 아니, 카드가가 진짜 있으면 절대 이렇게 안 되는데. 벤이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이기기 힘든데 원래. 나 이제 그거 만나겠지 라팜? 아예 안 만나나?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매칭이? 아, 클론으로 만나는구나.
소질이 있으시군요.
잠시만요. 근데 이거 게임 후반부라 아니, 지금 절단기 찾는 게 중요하지. 불안이 뭐가 문제입니까? 천보년 사는 게 좋은데 지금 나는 그걸 찾아야 돼. 수박 서버를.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아, 말은 좀. 알 할 바에야 그냥, 아니 그냥 낸다. 수박 서버 말고는 네이버. 이거 만족하죠. 어쩔 수가 없네. 뒷선권지까지 나와서 못 참겠어요. 통합체 좋아요.
분위기 좋은데?
근데 경쟁심 굳이 해야 되나? 필요 없어.
성스러운 빛을 믿고
잘하셨어요.
블리자드니까 뭐 그럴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계속 압박하시죠.
그냥 만능 언어야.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쩐다. 힌트는 당연히 사는 거고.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다 나왔네. 전보다 살게요. 좀 운이 좋은데?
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죠.
얼어붙은 바람이 날 인도한다.
아, 나 좀 운 좋은 거 같긴 한데. 그래요. 자방매밖에 없죠.
난 그 무엇도 두렵지 않다.
운 좋을지도? 나 자방매 터져. 아니, 안 터져.
복수해다오.
애들이 천보를 못 가네. 천보를 못 간다기보다는. 아니, 씨발, 자방매가 그냥 발동이 안 돼. <laughs> 아니, 아, 천보기문을 쳐가지고 이게 자방매가 안 터져. 한 판 더 하고 싶은데, 나 이거 비밀 3개로 싸우고 싶은데 죽어버렸네. 라팜이랑 다시 싸우는 이벤트 뜯었고요. 아니, 어이가 없다. 이 판 좀 운 좋네.